사월 이십팔일 화요일 가정예배 함께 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평강의 하나님께서 넘치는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삼백육십팔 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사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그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계속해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믿음과 기도의 성패를 결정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도의 우선순위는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우리 인생의 목적이며 하나님 나라는 우리 인생의 사명이요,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우리에게 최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기도는 적어도 세 가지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용할 양식이면 족하다는 기도입니다. 짐승의 세계를 보면 배가 부르면 자기 곁에 약한 짐승이 지나가도 건드리지 않습니다. 오늘 하루 주어진 양식에 만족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오늘 먹을 것이 있으면 내일 먹을 것을 걱정하고, 내일 먹을 것이 있으면 한 달 먹을 것을 걱정합니다. 한 달 먹을 것이 있으면 일 년 먹을 것을 걱정하고, 일 년 먹을 것이 있으면 평생 먹을 것을 걱정합니다. 평생 먹을 것이 있으면 자손들이 먹을 것을 걱정합니다. 기도할 때에도 자자손손 먹을 양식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다 보니 염려가 많습니다. 기도하면서도 염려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오늘 하루 살기 위해 필요한 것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으로 족한 줄 아는 믿음의 삶이 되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남편은 돈은 많이 못 벌어왔지만 아내에게는 자랑스럽고 자녀에게는 다정했습니다. 자녀들은 아무 탈 없이 커가고 공부도 열심히 했습니다. 중산층의 행복한 생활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상당한 재산을 가진 친구들이 집에 찾아왔습니다. 고급 자가용과 값비싼 옷을 입고 있었으며 남편들의 사업도 잘 되는 친구들입니다. 그 친구들이 말을 합니다. 예, 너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이 정도로 만족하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이보다 더 큰 복을 줘야 될 것이 아니냐. 왜 이 모양으로 살고 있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잘못 믿는 것은 아닌가. 친구들은 저렇게 잘 사는데 나는 왜 이렇단 말인가. 이런 회의가 찾아오자 지금까지 제일인 줄 알았던 남편이 못나 보이기를 시작합니다. 손때 묻은 살림살이들이 초라하게 느껴집니다. 마음의 평안과 기쁨이 사라졌습니다. 행복했던 가정에 불화가 끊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문제가 무엇입니까? 삶의 환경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그런데 왜 행복했던 가정에 불행이 찾아온 것입니까? 욕심 때문입니다. 마음의 욕심이 자리를 잡으면 불행한 인생이 됩니다. 욕심에 사로잡히면 옳고 그름에 대한 판단력이 사라집니다. 하나님도 안 보이고 가족도 안 보이고 이웃도 보이지 않습니다. 심지어 재산 상속 문제로 다툼을 벌이다가 형제를 죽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행복한 인생이 되려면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아야 합니다. 구약성경 잠언을 보면 아굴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잠언 삼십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입니다. 내가 두 가지를 주께 구하여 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잠언 기자는 두 가지를 기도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 다시 들어보십시오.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이유는 배가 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봐, 혹 너무 가난하여 도둑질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봐 우선순위가 바른 기도입니다. 욕심을 따라 구하지 말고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인생에서 큰 꿈을 가지며 살아가는 것은 잘못된 것인가? 부자 되기 위해서 힘쓰는 것이 잘못된 것일까? 그리스도인은 그저 일용할 양식만을 가지고 자기 몸 하나 간수하며 살아야 하는가? 세상에 할 일이 많은데 하루 양식만을 구하는 삶을 사는 것이 과연 옳은 것일까? 이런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는 것 오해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을 나 자신을 위해서는 일용할 양식이면 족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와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키우고 사람을 세우는 생명사역을 위해서는 큰 꿈을 꾸고 큰 것을 구해야 합니다. 나 자신, 나만을 위한 것이라면 일용할 양식으로 족한 줄 아는, 그렇게 기도하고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다른 사람을 세우는 일이라면 좀 큰 꿈을 꾸고 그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삶이 또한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에도 관심을 가진다는 것을 보여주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지금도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십니다. 열방을 동속의 한 방울 물같이 여기시는 분이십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동시에 우리의 일용할 양식에도 관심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참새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에도 관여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머리털이 몇 개인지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할 일이 없어서 참새가 땅에 떨어지는 것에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의 머리털을 세셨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우리의 세밀한 부분까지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해결하시지 못할 만큼 큰 일은 없고 하나님께서 무관심하실 만큼 작은 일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문제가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나와서 아뢰십시오. 큰 일도 구하시고 작은 일도 구하십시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와 의에 관련된 큰 계획을 가지고 기도해야지 일용할 양식같이 하찮은 것을 기도하는 것은 유치한 기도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하셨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채워주실 것입니다. 세 번째는 다른 사람의 일용할 양식에도 관심을 가지겠다는 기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하셨습니다. 나에게가 아니라 우리에게입니다. 나의 일용할 양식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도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일용할 양식이 없는 자에게 나의 것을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나와 나의 소유가 먼저 드려지지 않는 기도, 위선입니다. 존 맥스웰의 관계의 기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 보면은 다음과 같은 내용이 나옵니다. 앤소니 디멜로라는 사람이 굶주린 아이가 추위 속에서 떨고 있는 것을 보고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는 환한 표정으로 하늘을 향해 소리를 쳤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런 고통을 허락하실 수 있습니까? 장시간 침묵이 흐른 후에 그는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분명히 나는 그 대책을 세웠다. 내가 너를 만들지 않았느냐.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기도한다면 다른 사람의 일용할 양식을 위해 나의 것을 기꺼이 내어주겠다는 마음과 자세가 있어야 합니다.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입술에 기도에 그친다면 그것은 자신을 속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용할 양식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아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용할 양식에도 관심을 가지신 분임을 기억하십시오. 일용할 양식이 없는 이웃과 나누며 사는 삶이 되십시오. 그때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가 우리 모두의 삶에 적용돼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 우리 삶에 적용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일용할 양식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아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일용할 양식에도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임을 알며 나아가서 일용할 양식이 없는 이웃을 위해서 작은 것이라도 나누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 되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우리 모든 성도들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있든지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평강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